어, 여러분들이 이제 강사 코드를 이거는 이제 나중에 멀리 봤을 때도 굉장히 도움이 되는 방법인데 음, 지금 이제 우리가 다들 어려워하시는 게 이제 git clone 해가지고 이제 강사 repository를 이제 내려봤죠, 그죠? 어, 내려봤습니다. 어. 근데 이제 어, 내려받았을 때 일단 에러가 나시는 분들이 이제 두 가지 원인이 있어요. 첫 번째, 첫 번째는 뭐냐면 어, JDK 버전이 어, 불일치하기 때문에. 첫 번째 버전은 아니- 첫 번째가 아니라 그냥 그냥 JDK 버전이 불일치하기 때문에 나는 어, 오류가 있고요. 어, 어, 저 이게 첫 번째고 두 번째는 뭐냐면 그냥 여러분들이 이상한 데다 잘못 받아서요. 어, 곳에 잘못 받아오기 때문에 그냥 강사가 알려준 대로 하면 되는데 어, 그냥 이제 잘못해가지고 어, 이 두 가지 때문에 이제 안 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어, 자, 그래서 어쨌든 이제 JDK 자체가 이제 불일치하다, 이것 때문에 나는 거다라고 하면 이제 두 가지 이제 해결법이 있는데 어, 여러분들이 이제 코드를 켜게 되면 우측 하- 상단에 Setup 에스디케이라는 게 버튼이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음. 그래서 이게 나오면 Setup 에스디케이를 누르면 알아서 그 강사가 사용했던 버전에 맞게 JDK 버전, 제이디케이를 설치를 해줍니다. 알아서. 어, 그 버전이 일치를 시켜줘요. 어, 근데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Setup 에스디케이가 안 나온다 하신 분들은 그냥 이제 뭐 프로젝트를 new해서 새로 프로젝트 하나 파세요. 근데 새로 프로젝트 생성한다라는 건 무슨 말이냐면 여기 여러분들이 이거 열었을 때 파일에 new 보면 프로젝트 했을 때 여기 이제 제이디케이가 있죠. 그죠? 어 근데 이 JDK 자체가 download JDK 해서 요거를 이제 십칠 선택한 다음에 그냥 최신 버전 select 하신 다음에 다운로드 받으란 말이에요. 이런 식으로. 어. 그러면 이렇게 다운받았을 때 얘도 알아서 그 버전에 맞게 알아서 세팅이 되거든요. 어. 그래서 어, 요거 새로운 프로젝트 생성해서 음. 지금 현재 강사가 쓰고 있는 게 JDK 십칠 번이에요. 어. 어, 설치를 하시면 됩니다. 어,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러면 그 문제가 해결이 돼요. 음. 자, 여튼 어 근데 이제 어, 그런 문제를 해결을 했는데 해결을 했는데 어 근데 이렇게 하다 보니까 매번 맨날 이제 새로운 버전을 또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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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사가 이제 업로드 해놓은 거 계속 다운받다 보면 여러분들이 이제 코드를 못 쓰잖아요. 그죠? 어 그러니까 못 쓴다는 게 무슨 말이냐면 그러니까 문제가 발생했으면 여러분들 어쨌든 강사 거를 빨리빨리 따라오려면 git clone 해가지고 강사 repository에 있는 코드를 따라와야 된단 말이에요. 음. 이런 식으로 따라와야 돼요. 어, 여러분들 이제 강사 코드를 어쨌든 이제 어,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어, 계속해서 코드를 어, 반영을 해줘야겠죠. 그죠? 어. 자, 그러면 이제 어, 강사 코드를 여러분들이 받아왔다고 그냥 칩시다. 음, 지금 현재 저는 이제 쓰고 있는데 어, 그래서 시나리, 시나리오를 보여드릴게요. 시나리오.
자, 시나리오는 여러분들이 이제 다운로드 폴더, 아, 다운로드. 여러분들이 이제 나름대로 프로젝트를 관리하고 있는 폴더가 있을 거 아니에요. 어, 저는 이제 work라는 폴더에서 프로젝트를 관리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러면 이제 뭐 자바 프로젝트에서 관리를 할 겁니다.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이 git을 쓰시던 아니면 명령 프롬프트를 쓰시던 둘 중에 하나를 쓰셔도 상관없어요. 어, git, git을 쓸 거면 여러분들 이제 프로젝트 폴더, 어, 만든 폴더 말고 프로젝트 폴 관리하는 폴더 있잖아요. 거기서 우클릭해가지고 open git bash here 해가지고 이렇게 열던지 아니면 나는 이거 싫고 명령 프롬프트를 열고 싶다. 그러면 주소창에다가 씨엠디에서 엔터 쳐가지고 명령 프롬프트를 이런 식으로 열던지 두 가지예요. git을, Git Bash를 열, git을 열던 아니면 요거 이제 명령 프롬프트를 열던 두 가지 방식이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왜냐면 명령은 똑같기 때문에 제가 상관없다고 말씀드린 거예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예를 들어 이걸 열었어요. 그러면 자, git clone이라 써야 되겠죠? 그러면 이제 강사 repository 주소가 있을 거 아니에요? 이거 아무거나 들어가세요. 아무거나 들어가신 다음에 여기서 시작하시면 안 되고 요거 있죠. 그냥 여기 들어간 다음에 강사 repository 요 화면 여기서 URL 그대로 복사하셔서 어떻게 여기다가 shift insert 하셔야 됩니다. 다시 알려드린 거예요. 그 다음에 내가 만약에 나는 뭐 어, 프로젝트 이름 상관, 상관없다. 그냥 자바 텍스트 보드 요거 강사 이름대로 쓰고 싶다 하면 그대로 쓰고, 아니다, 나는 이름을 변경해서 쓰고 싶다 하면 여기다가 자바 뭐 보드라 쓸게요. 자바 뭐 보드 이런 식으로. 자, 그리고 엔터 치게 되면 어떻게 된다? 요 이름으로 그대로 받아지는 거예요. 보이죠? 자바 보드 이렇게 나오는 거. 음. 자, 그러면 이렇게 해서 열었다 칩시다. 자, 그러면 우클릭해요. 자, 요거를 이제 여러분들이 우클릭해서 trust 해주시고 new window에서 프로젝트를 엽니다. 열었죠? 자, 열었는데 아까 말씀드렸죠. 열었는데도 불구하고 만약에 실행이 안 된다. 지금 저는 제 거서 열었기 때문에 되지만 이게 지금 에러 메시지 뜬다. 뭐 여기 보면 롬복 아까 확인해보니까 롬복 에러가 뜬다, 빨간색이 뜬다 라고 하신 분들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자바 버전이 불일치하기 때문에 뜨는 거예요. 어. 그래서 그거는 이제 불일치를 여러분들 해소시켜주면 되고요. 자, 그러면 어쨌든 이렇게 다운로드 받았어요. 그런데 어, 나는 여- 이제 연습을 하다 보니까 어, 강사 코드를 이런 지금 이제 여러분들 로그아웃 구현했던 그 시점의 코드로 넘어왔단 말이에요. 나는 그게 아니라 어, 강사가 이 세션을 도입하기 직전 요 회원가입 시 중복 로그인 아이디 여기까지 했던 어, 그 거기로 넘어가고 싶다. 어. 그러니까 그 상태에서 나는 다시 세션을 내가 name으로 작성을 해가지고 뭐 강사 코드를 보던 내가 직접 작성해가지고 이 로그아웃 구현했던 코드까지 넘어오고 싶다 라고 하면 어떻게 할 수 있냐면, 자, 여러분들이 내려받은 코드가 있겠죠, 방금. 요거를 여러분들이 이제 우클릭해서 정확하게 여기를 우클릭하셔야 됩니다. 어, 여러분들이 가끔씩 실수하는 게 뭐냐면 여기서 open pro, open folder를 하시는 분들이 계시고 또는 git을 연다 했을 때 여기서 이거를 요렇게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정확하게 이걸 클릭한 상태에서 이게 불안하다 그러면 그냥 프로젝트 들어간 상태에서 여기서 그냥 open git bash 하세요. 이렇게. 그러면 어차피 해당 경로 자바 보드라는 경로로 나오죠. 어 그러면 이 상태에서 뭘 하면 되냐면 git log라고 이렇게 이제 검색을 하게 되면, 그러니까 명, 명령어로 치게 되면 내 강사가 지금까지 작성했던 그 git commit했던 내역들이 다 나와요. 이렇게. 음. 이런 식으로 어, 내역들이 나옵니다. 방향키 아래키 누르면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어, 강사가 지금까지 했던 것들 다 볼 수 있어요. 어, 당연히 방향키 위로 올리면 어, 이렇게 볼 수 있고 Q 누르면 당연히 나가는 거예요. Q. Q가 나가지는 겁니다. 어. 그러면 다시 이제 명령어는 그대로 남아있으니까 git log에서 보는 거예요. 어, 그러면 여기 보면 commit 했을 때 여기 고유의 키들이 있거든요. 고유의 키. 그러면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나는 세션 도입하기 직전인 이 부분으로 넘어가고 싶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면 이거를 복사하세요. 근데 이제 컨트롤 C 자체가 복사가 안 됩니다. 어, 이, 요 명령창에서, 그러니까 명령 프롬프트, 이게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 복사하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는데, 어, 마우스를 우클릭하든지, 우클릭해서 이제 카피, 여기 있죠? 어, 카피를 하시든지, 여기 보면 control insert라고 돼 있죠? control insert를 눌러도 되고, control shift C를 눌러도 돼요. 상관없어요. 그러면 이게 복사라고 하면 요거 드래그 한 다음에 control insert를 누르는 거예요. control insert. 복부, 이게 부, 복사래요. 그러면 일단 나와요. 자, 나왔죠? 자, 나, 지저분하면 clear해서 지우시면 되고, 여기다 뭐라고 쓰면 되면 git checkout이라는 명령어가 있어요. git checkout. 그 다음에 띄어쓰기 한 다음에 강사가 방금 복사한 거를 shift insert 해가지고 여기다 넣게 되면 엔터를 딱 치는 순간 얘가 뭐라고 하냐면 지금 변경됐다고 나와요. 그러니까 즉 언제 언제 시점으로 넘어갔냐고 하냐면 회원가입 시 중복 로그인 아이디로 회원가입 금지 요 시점으로 코드가 변경된 거예요. 자, 그러면 변경됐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떻게 할 수 있어요? 아, 지금 보니까 아, 내가 제가 지금 연 게 이거군요. 자, 컨테이너 보면 다 세션이라든지 그런 것도 다 제거돼 있습니다. 보이죠? 어, 없어요. 어, 없죠? 그죠? 어. 그 다음에 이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멤버 컨테, 컨트롤러 딱 들어가 보면 컨트롤러에는 그냥 로그인에 대한 이런 것들이 이제 어, 남아있는 거예요. 세션 도입하기 그 직전 코드로 이렇게 되어 있다는 거죠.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러분들이 강사가 올려놓은 세션 코드 반영하시고 어, 그대로 따라오시면 되는 거예요. 그렇게. 어. 자, 그 다음에 나는 이제 따라가다 보니까 조금 이제 벅차다. 어. 그러니까 빨리 최신으로 돌리고 싶다라고 하면 어, 강사 거는 현재 마스터거든요. 마스터. 여러분들은 여러분들 GitHub 같은 경우는 메인이에요. 어, 저는 이걸 마스터로 만들었기 때문에 마스터인데 요즘 다 메인입니다. 어, 그러면 지금 여러분들 어쨌든 강사 걸로 연습하고 있으니까, 자, 그러면 강사 최신 코드라는 거는 로그아웃 기능 구현했던 게 최신 코드잖아요. 그러니까 체크아웃해서 로그아웃이라고 해가지고 또 쓸 필요 없고 그냥 어떻게 하면 되냐면 git checkout 명령어 남아 있으니까, 아니면 요거 다 지워요. 요거 지운 다음에 강사는 이제 GitHub가 이제 메인과 마스터 두 개인데 저는 마스터기 때문에 제 걸 이렇게 입력하면 돼요. 마스터. 음. 그러고 나서 엔터 딱 치게 되면 얘가 돌려놔요. 돌려놓으면 딱 확인해 보면 여러분들 코드 보죠? 이게 지금 돌려놓은 코드란 말이에요. 자, 보이시나요? 세션 다시 생성되어 있는 거, 그죠? 어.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확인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과거로 돌아갔다가 현재로 왔다가 또 내가 원하는 시점으로 돌아갔다가, 이거는 나중에 실무에서도 굉장히 많이 쓴단 말이에요. 이 체크아웃이라는 명령어는 굉장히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혹시라도 강사 코드를 어쨌든 따라와야 되는데 내가 만약에 따라왔는데 이게 안 돼. 그러면 이제 다시 내려받고 다시 내려받은 다음에 다시 다, git clone에서 당연히 내려받은 코드는 강사가 최신으로 업데이트 해놓은 코드이기 때문에 그 체크아웃 통해서 직전으로 돌아간 다음에 거기서부터 다시 반영하면 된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연습을 하시면 된다. 이거는 나중에 이거 어 지금 말고도 연습하실 때 여러분들 개인적으로 코드를 나는 코드를 연습해야겠다 하면 그 시점으로 돌아가서 그때 거 이제 연습하고 그 다음에 원래 상태로 돌아오고 그런 식으로 접근을 하시면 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뭔 말인지 이해되죠? 어, 그렇게 해가지고 과거로 갔다가 현재로 왔다가 어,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연습을 할 수 있다. 어, 그래서 지금 이제 돌아다니 보니까 강사 코드 내려받느라 거기서 이제 시간을 하루 종일 이제 소모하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어, 그런 분들을 위해서 어, 제가 하라고 말씀드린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딱 학원 오자마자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강사 코드부터 내려받는 거예요. 그냥 오자마자 핸드폰 하고 있는 게 아니라 좀 일찍 왔으면 git clone 해가지고 강사 코드 내려받고 그게 정상적으로 코드가 실행되는지를 먼저 하셔야 된다고요. 수업을 준비를 하셔야죠. 어. 막상 수업 딱 들어가가지고 어, 강사님 이거 안 되는데 저거 안 되는 게 아니라, 물론 이제 여러분들이 시간 맞춰서 오시면 어, 오시는 분들은 상관없고 미리 왔다 하신 분들을, 당연히 디스코드 계신 분들도 마찬가지예요. 수업 듣기 전에는 무조건 강사 코드를 git clone해서 내려받고 준비하고 계셔야 되죠. 그죠? 어. 나중에 수, 수업 막 삼십 분 사십 분 지났는데 강사님 이거 안 되는데요, 그렇게 하시면 안 되고 어. 일찍 왔을 때 어, 미리 했는데 만약에 그때 안 된다 하면 이제 수업 시작 전에 저한테 질문해서 해결을 하시면 되고 음. 그렇게 이제 수업 준비가 돼야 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나는 이게 너무 귀찮다. 매, 매번 하고 나와가지고 git clone 해가지고 뭐 하고 하고 뭐 하고 귀찮다. 노트북 들고 오세요. 노트북 괜찮습니다. 어, 오히려 저는 그 부분을 좀 더 추천을 드려요. 음. 왜냐면 노트북 들고 있는 분들은 노트북에 여러분들 세팅 다 되어 있잖아요. 그죠? 음. 근데 이제 연습할 때는 강사 코드로 제가 연습하라고 하니까 어, 그래서 그렇게 해서 진행하시면 된다. 제가 명령어 같은 경우는 제가 올려드릴 테니까 어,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지금은 쓴 게 뭐예요? 자, git, 처음에는 git log입니다. git log. 그래요. 제일 먼저 해야 될 거는 강사 프로젝트 git clone해서 내려받기. 이게 제일 먼저고요. 자, 두 번째 해야 될 게 이제 git, git log예요. git log. 그 다음에 어 명령어. 자, 그러면 git log에서 찾았어요. 여기서 그 다음에 어, 어, 이동할 commit 어, 키 복사, 어, 키 이제 복사해야죠. 그죠? 어, 그 다음에 git checkout해서 여기다가 어, 이동할 commit key 어, 여기다 이제 붙여넣으면 되겠죠. 그죠? 이동할 commit key. 그죠? 자, 그러면 이렇게 해서 넘어갔어요. 자, 그러면 다시 돌아와야 돼요. 그럼 어떻게? Git master, git checkout master 하시면 돼요. 어, 그러니까 복사했는데 어, 강사님 이거 어떻게 나갑니까? Q 누르면 나갑니다. 어, Q가 종료예요. 음. Q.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이 딱 들어왔을 때 어, git check git log에서 들어왔어요. 여기서 Q 누르면 나가집니다. 어, 그래서 그렇게 나가시면 되고. 자, 그래서 이제 마스터, 이거는 여러분들 메인이라 말씀드렸죠. 어, 메인. 어, 메인으로 이제 접속하시면 되고, 그렇게 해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제 과거로 이동했다가 현재로 왔다가 뭐 그렇게 작업을 하시면 어, 된다라고 보시면 어, 되겠습니다. 이거는 제가 올려드릴 테니까. 그래서 수업 오자마자 해야 될 게 바로 그 이 일이고, 나중에 여러분들 데이터베이스 수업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제 수업 데이터베이스 수업 듣는 분들은 요거를 이용해서 어, 나중에 이제 수업했을 때 어, git clone해서 내려받으면 되겠죠. 됐습니다.